안녕하세요. 우리 아이언디바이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의 투자 핵심 체크포인트 짚어드릴 상한가 클럽 인사드리고요. 자, 오늘 우리 아이언디바이스 굉장히 좋은 모습을 연달아서 지금 이거래일 동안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장에서 여러분들 윗꼬리가 뭐 상단 부분 좀 길게 잡히긴 했지만 그래도 장 마무리를 13% 상승 구간에서 마무리가 잘 되었고요. 4,100원 구간대 가격 지지 확실하게 좀 지켜주는 모습으로 4,125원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사실 우리 아이언디바이스 같은 경우에 우리 주주분들 있죠. 엄청나게 좀 많이 고생을 하셨던 그런 종목 중 한 종목이었어요. 지금 상장되고 나서부터 지금까지의 현재 주가 대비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요. 아직까지도 4분의 1 수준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아직도 이런 구간대에 좀 많이들 물려 계시리라 좀 생각이 들고 있는데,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요, 앞으로의 주가 전망에 대해서 같이 한번 좀 말씀을 나눠볼 거니까 오늘 영상 통해서 도움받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선 우리 아이언디바이스 관련돼서 굉장히 기분 좋은 소식이 하나 들려왔습니다. 뭐냐면 K 휴머노이드 연합의 신규 참여 기업으로 선정이 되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아니었는데 요번에 여러분들 신규로 선정이 되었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보시면 현재 우리 아이언디바이스 측에 따르면요, 휴머노이드 로봇 액추에이터 구동을 위한 전력 제어 시스템 반도체 개발 및 핵심 IP 확보에 나설 계획이다. 뭐 이렇게 지금 이제 소개를 하고 있는데 조금 더 우리가 구체적으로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보셨을 때 일단은 이 K 휴머노이드 연합이 뭐냐면 정부 주도의 프로젝트 이름입니다. 자, 그래서 뭐 굉장히 뭐 다양한 기관들이 이렇게 뭐 출자를 하고 같이 뭐 합심을 하자 이런 내용인데, 우리 아이언디바이스도 로봇 부품사로 추가 선정이 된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박스 안에 있는 모든 내용 여러분들 읽으실 필요 없어요. 제가 그냥 콕콕콕콕 짚어드릴게요. 자, 우선 이 휴머노이드 로봇 여러분들 테슬라의 옵티머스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막 손가락이 있고 막 머리 뭐 다 달려있고 이런 로봇들, 인간과 같이 생긴 그런 로봇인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여러분들 뭔지 아세요? 뭐 손목, 뭐 팔, 뭐 아니면 뭐 무릎 이런 관절이 아니에요. 바로 손가락입니다. 손가락. 손가락이 가장 중요해요. 왜 그러냐면 각 관절 사이의 공간이 좁다 보니까 이 제한된 공간에서 더 높은 출력과 안정적인 모터 제어가 굉장히 핵심 기술이죠. 그래서 기존의 이 실리콘 기반의 소자보다 빠른 스위칭 속도와 우수한 전력 효율, 그리고 높은 내구성을 갖춘 화합물 반도체, 요게 일단은 가장 좀 궁극적인 기술력이 될 수가 있는 건데, 자, 우리 아이언 디바이스는요, 이 화합물 반도체 전력 소자 구동에 특화된 이미 핵심 기술을 보유를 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에요. 자, 그래서 지금 우리 시장에서 엄청나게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거고, 자, 안 그래도 여러분들 우리 뭐 반도체나 반도체 그리고 로봇 관련된 테마가 가장 최근까지도 우리 증시를 부양했던 대표 테마죠. 자, 근데 우리 아이언 디바이스는 조금 출발이 늦었습니다. 왜 그래요? 아까 우리가 보고 오셨듯이 신규로 선정이 되었기 때문에, 이 말이 뭐예요? 그 전까지는 선정되지 못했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가장 큰 악재가 일단은 해소가 되었습니다. 자, 여기에 더해서 핵심 기술, 이 관절이죠. 굉장히 조그만 관절 안에 이 반도체 화합물, 요 기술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기술을 우리 아이언디바이스가 이미 확보를 해둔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뭐 노란봉투법 관련해서 로봇 관련된 테마에도 굉장히 많은 자금들이 들어오고 있고, 또 이렇게 SK하이닉스발 HBM4 세계 최초 개발 소식 때문에 지금 대한민국 반도체 산업도 난립니다. 자, 요 두 가지 강력한 테마 안에 우리 아이언디바이스가 발을 딱 지금 현재 들어놓고 있기 때문에 현재 가격 구간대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건 우리 여러분들의 확신이 중요해요. 자, 여러분들 오늘 장중 최고가를 4,540원 찍어줬습니다. 근데 윗꼬리가 길게 달렸어요. 어쩔 수 없죠. 자, 우리가 매물대를 같이 한번 좀 보시면 지금 이쪽 구간대에 많은 매물들이 형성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1차적인 강한 상승이 어제자 나왔을 때 저항 부근 어디예요? 여기서 저항에 막혔었던 데서 딱 막혔던 거고, 자, 오늘 지지받고 강한 반등 나오는데 저항에 막히는 구간이 어디예요? 바로 이쪽 구간대에서 지금 현재 막히고 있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도 윗꼬리가 달렸던 바, 그리고 이 저항 구간 아래까지 주가가 밀리지 않은 바, 이렇게 좀 놓고 보셨을 땐 그래도 차근차근 이쪽 매물들을 지금 이제 소화시켜주고 있는 굉장히 긍정적인 방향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제보다 2배가량 많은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들어왔어요. 이 말이 뭐예요? 매물들 소화를 시키겠다라는 것이고, 딱 한 가지 아쉬운 포인트가 있다면 그게 뭐냐면, 오늘 장세가 좀 따라주지 못했습니다. 자, 코스닥 지수 같이 한번 보시면 0.74% 빠졌고요. 코스피도 1.05% 빠졌어요. 자, 그리고 수급적인 측면도요. 외국인과 기관들이 손에 손을 잡고 쌍끌이 매도세가 굉장히 강했던 하루였습니다. 너무나 아쉽죠. 지금 뭐 바깥 날씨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비가 좀 많이 오고 있는데 진짜 바깥 날씨처럼 시장이 많이 좋지 못했습니다. 그거 한 가지 딱 아쉬워요. 왜냐면 이 과거에 저항에 막혔었던 구간대 위쪽에서 만약에 장 마무리가 되었다면 명확하게 이제부터는 해당 기준선 자체가 요 라인, 요 가격 구간대가 되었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건강한 눌림목 조정 구간이 나오더라도 다시 한번 해당 구간 지지받고 강하게 반등 나오는 딱 그 포인트. 그렇지만 우리 여러분들께서 너무 크게 실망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 아이언디바이스 분명히 완전히 새로운 기회가 열려 있기 때문에 무엇보다 여러분들 확신을 좀 가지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이 과거부터 굉장히 좀 높은 근처에 이런 매물들이 아직은 좀 전부 다 쌓여 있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가만히 숨만 쉬더라도 위쪽에서 꾹꾹 누르는 하방 압력은 강하게 작용할 겁니다. 그래서 대부분 중간 고점 근처까지 만약에 가격 회복이 나오지 못한다면 계속해서 이 피뢰침 차트라 그러죠. 요렇게 양봉이 나오더라도 요런 차트가 나와줄 가능성이 높아요. 요거는 어쩔 수 없는 필연이다. 자, 그러면 우리가 매매 전략을 어떻게 가지고 가야 할까요, 여러분들? 당연히 고점에서 매매를 하시면 안 되겠죠. 고점에서 매수를 하시면 안 되겠죠. 매수를. 왜냐면 어차피 필연적으로 피뢰침 차트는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고점에서 들어가시기보다는요, 명확한 지지 구간대를 먼저 파악을 하시고 저점 공략을 하시는 게 우선은 훨씬 더 효과적일 수가 있겠고, 자, 우리가 팔고 나오는 것도 전략입니다.
가장 최근까지의 우리 아이언디바이스 이 세력들이 어느 구간대에서 진입했는지 같이 한번 좀 볼게요. 이 노란 색깔 신호 지표만 여러분들 보시면 됩니다. 이때마다 세력들은 분할로서 우리 아이언디바이스를 받았어요. 자, 그리고 나서 어때요? 가격을 한번 쭉 끌어올려놓고 본인들의 이 세력들의 단기적인 목표선 근처 닿으면요, 주가는 어김없이 빠지죠. 자, 그리고 다시 한번 강하게 끌어올려놓고 나서 목표선 닿으니까 주가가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횡보가 나옵니다. 자, 그리고 한 차례, 두 차례, 세 차례 얘네 평균 단가 근처 한 요 정도 됩니다. 여러분 한 3,000원 생각하시면 돼요. 이 근처에서 다시 한번 강하게 이렇게 지금 끌어올리고 있기 때문에 현재 윗꼬리가 달리고 있는 포인트도 보시면요, 세력들의 단기적인 목표선 근처이다라고 좀 보시면 돼요. 자, 이 단기 목표선은요, 세력들이 물량들을 전부 다 매도하는 구간은 아니고요, 분할 매도를 하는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세력들이 물량을 팔고 나오면요, 우리는 조금 힘든 싸움을 가지고 갈 수밖에 없어요. 어쩔 수 없는 이 시간적인 기회 비용이 발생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저는 이 기회 비용을 최소화하는 매매 방법을 지향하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만의 특별한 매매 전략이 있으신 분들은요, 편안하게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약속드린 포인트가 있습니다. 저는 전업 트레이더이자 유튜버이기 때문에 하루 종일 차트를 쳐다보고 모니터링을 하는 것이 저의 본업이자 일이에요. 근데 우리 여러분들은 바쁘신 생업에 종사를 하시다 보면은 실시간 차트 모니터링이 불가능할 때도 있으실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명확하게 팔고 나와야 되는 자리 있죠. 이런 구간대에 쓸데없는 기회비용을 날릴 필요 없는 구간대 있죠. 이런 구간대 오면은 우리 여러분들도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실 수 있게끔 매도 타점들을 말씀을 드릴 거고요. 우리가 반대로 명확한 지지 구간대가 확인이 되고 수급 물량들이 들어오는 자리, 그러한 자리가 확인이 된다면 우리 여러분들한테 매수 타점들을 말씀을 드릴 겁니다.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끔 문자로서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저의 첫 번째 목적이자 목표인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으로 조그마하게 여러분들 보탬만 좀 도와주신다면 제가 100% 무료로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실 수 있게끔 타점들 잡아드리겠다라고 약속을 드렸어요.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본인들만의 확고한 매매 전략이 있으신 분들은 편안하게 들어주시면 되고, 저는 아직 매매 전략이 없습니다 하시는 분들은요, 타점 요청 주세요. 요청하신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화면에 띄워놓은 제 개인 번호 010-8236-8354번으로 아이언이라고 딱 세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한 통씩만 남겨놔 주세요. 이렇게 문자 주시면 아, 상한가 클럽 구독자님이심과 동시에 아이언디바이스 주주분이시구나 라는 것을 제가 대번에 알아볼 수 있기 때문에 아이언 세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일일이 화면에 이렇게 번호를 터치하는 게 귀찮아요, 어려워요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영상 하단부 더보기란 링크 보시면요, 제가 문자를 보낼 수 있는 문자 폼 링크를 하나 달아놨습니다. 그 링크 클릭하시면 우리 모바일로 지금 현재 시청 중이신 우리 주주분들 자연스럽게 문자 메시지 창으로 넘어가는 그런 링크니까 해당 내용은 간단하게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현재 채널의 구독자가 1600분이 살짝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유튜버 구독자 수로 놓고 보시면 좀 어느 정도 좀 적은 수치일 수 있어요. 자, 근데 여러분들 제가 일일이 한 분 한 분 문자를 드린다고 한번 좀 생각을 해보시겠어요? 이러면 사실상 물리적으로 불가능합니다. 너무나 많죠. 자, 근데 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일괄적으로 문자를 드릴 수 있는지 같이 한번 좀 간단히 보고 오시고요. 이렇게 이 세력들이 진입할 때마다 나와주는 이 보조 지표 어떻게 설정하냐고 계속 우리 여러분들께서 너무나 많은 요청을 주셔가지고 제가 여러분들 이번에 정말로 좀 큰 결심을 했습니다. 정말로 저한테는 큰 결심이었어요. 저의 모든 노하우가 담겨있는 그런 지표이기 때문에, 그리고 뭐 시가 상당 한 500만 원 정도 하거든요. 자, 근데 구독자 1만 명을 기원하는 이벤트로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100% 무료로 공유를 도와드릴 테니까 요것도 어떻게 설정하는지 간단하게 같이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간단하게 제가 답장을 어떻게 드리냐를 같이 한번 보시면, 요청이 막 몰릴 때 여러분들 제가 일일이 핸드폰으로 한 분 한 분 대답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대량 문자 발송 사이트를 이용을 하고 있고요. 우리 여러분들께서 제 개인 번호로 구독이다 라고 아니면 뭐 신호 뭐 이렇게 어떤 방식이 됐든 간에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요. 제가 확인을 하고 나서 우리 여러분들을 이쪽 이 주소록에 추가를 시켜드립니다. 자, 그리고 나서 현재 2,000분이 좀 넘어가시는 분들이 이렇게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HTS 막 모니터링을 하고 있다가 타점이 떴다 했을 때는 제가 여러분들을 이렇게 추가를 시켜드려요. 완전히 즉각적으로 대응을 하실 수 있게끔 여기에다가 대응 타점들을 적어서 한꺼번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쪽 아래쪽 보시면요. 제 번호인 거 확인이 가능하실 거고요. 자, 예를 들어서 뭐 하이드로 리튬이다 이러면 제가 이런 식으로 제가 만들어 놓은 문자 폼 위에다가 뭐 종목이랑 종목 번호 그리고 매수 매도 손절가를 적어서 여러분들을 이렇게 좀 추가를 해가지고 한꺼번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이 하이드로 리튬도 같이 한번 보시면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에 7월 17일 날 여러분들한테 잡아드렸기 때문에 당시에 제가 드렸던 문자 내역을 같이 한번 보셨을 때 이런 식으로 7월 17일 그리고 제 핸드폰에 이렇게 문자 내역이 남죠. 자, 그래서 7월 17일 날 차트를 같이 한번 보시면요. 하이드로 리튬 시가가 1302원이었고요. 고가가 1314원, 저가가 1290원이었기 때문에 제가 1300원 미만 매수 타점에서 여러분들 만약에 대응을 하셨으면, 자, 그 이후엔 차트가 어떻게 됐죠? 3연상이 나왔고요. 제가 2,500원을 걸어드렸기 때문에 딱 이 정도 라인에서 여러분들 매도 타점을 걸어드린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여러 번의 수익 실현을 하실 수 있었던 기회가 분명히 있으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2,500원 매도가 기준 1,300원에 우리가 진입을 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약 92%의 수익을 제가 다시 한번 챙겨드릴 수가 있었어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때그때 이 대응 타점들을 받아보신 다음에 진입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만 92% 수익을 챙겨가셨겠죠. 자, 현재도 2,000분이 살짝 넘어가시는 분들께서 이렇게 좀 받아보고 계신데 채널 구독자 수에 비하면 조금 여러분들 좀 적은 수치입니다. 그래서 나도 한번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영상 상단에 제 개인 번호 010-8236-8354번으로 구독 혹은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일일이 한 번 한 번 확인을 한 다음에 이렇게 우리 구독자 주소록에다가 추가를 시켜드릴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자연적으로 추가가 되시는 거기 때문에 제가 이 실시간 대응 타점이 필요할 때마다 여러분들 선택을 해가지고 대량 발송 문자를 도와드리고 있다. 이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다시 한번 재차 강조해 말씀드리지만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 저희 채널 구독 버튼 안 누르셨으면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한테 인증만 진행을 해주세요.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이렇게 구독자 주소록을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추가가 가능하시다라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 채널 성장 그래프를 보면 꾸준히 우상향을 해가고 있는데요. 드디어 여러분들 구독자 1400분 돌파가 되었습니다. 자, 구독자 1만 명 그리고 10만 명까지 향해 가는 이 여정에 있어서 우리 여러분들께 보답하고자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15년 저의 투자 경력 노하우가 담겨있는 투자 승률을 끌어올려줄 수밖에 없는 이 신호 검색식을 여러분께 공유를 도와드릴 거예요. 정말로 많은 분들께서 요청을 주셨습니다. 이 신호 검색식이 여러분들 시중에서 아마 구매를 하시기 위해선 최소한 300만 원 정도는 주셔야 될 거예요. 자, 근데 제 채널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면 100% 무료로 저희 구독자님들 한정 공유를 제가 결정을 했습니다. 간단하게 몇 가지 예시를 같이 한번 보시면요. 자, 국민 주식이죠. 우리 카카오 차트입니다. 같이 한번 보시면 이 아래쪽에 노란 색깔 지표가 나오면 어김없이 차트는 우상향을 그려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 지표가 뭐냐면 세력들이 단기적으로 분할로서 진입을 했다라는 진입 신호 지표가 되겠습니다. 다른 종목인 한화오션도 마찬가지죠. 최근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 이렇게 꾸준하게 우상향을 그려주기 그 이전에 여러분들 꾸준하게 이렇게 노란 색깔 세력들의 분할로서의 매집 지표가 나와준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김없이 이 신호가 나와줬을 땐 차트는 우상향을 그려주고 있죠. 원전 테마의 대장주죠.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종목이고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바닥 구간에서부터 노란 색깔 신호가 나와주고 나서부터 차트가 우상향을 해 나가는 걸 우리 여러분들도 보실 수가 있으실 텐데, 조선 테마의 대장주인 삼성중공업의 차트를 보셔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닥 구간에서 노란 색깔 세력들의 매집 신호가 나왔을 땐 어김없이 차트는 우상향 패턴을 그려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런 포인트를 우리 여러분들이 실전 투자에 이용을 하신다면 분명히 우리 여러분들의 승률은 올라가실 수밖에 없으실 겁니다. 결국에 주가가 오르기 위해서는요, 당연하게도 매수세가 매도세보다 훨씬 더 강해야 돼요. 그렇지만 항상 오르기만 하는 주식은 없고요. 내리기만 하는 주식도 없습니다. 항상 차트는요, 이렇게 변동성을 그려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찌됐든 간에 시세는 결국에 이 세력들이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 세력들이 어느 구간에서 진입을 하는지를 우리가 보면서 투자를 할 수 있다면 실전 투자를 함에 있어서 정말로 큰 도움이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번 이벤트에 있어서 저한테 요청 주신 모든 구독자님들한테 세력들의 진입 포착 신호기 수식값 설정 방법, 그리고 세력들의 단기 목표선 수식 설정 방법을 우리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통해서 전부 다 공유를 드릴 겁니다. 이 신호기 수식들을 우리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설정을 하시는지는 정말로 제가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이대로만 따라 하시면 됩니다. 차트 우클릭 클릭하시고요. 수식 관리자 선택을 하신 다음에 기술적 지표, 그 다음 사용자 검색 진입 등등등등 정말 1번부터 8번까지 이대로만 따라하시면 우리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게 누구든 다 설정을 하실 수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개별적으로 요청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저의 모든 노하우가 담겨있는 그런 신호 검색식이기 때문에 이벤트는 조기 종료가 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요청하시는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제 개인 번호 010-8236-8354 번호로 신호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문자 한 통씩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너무 많은 분들께서 요청을 주시면 이 신호 검색식의 메리트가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언제든 이벤트는 조기 종료가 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신호라고 두 글자만 적으셔서 미리미리 문자 한 통씩만 남겨놓으시면 보내주신 순차적으로 신호 검색식 어떻게 설정하시는지 한 분 한 분 발송을 도와드릴 테니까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신 다음에 필요하신 분들은 신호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개별적으로 요청 주세요. 혹시나 우리 여러분들 중에서 번호 입력이 귀찮으시거나 아니면 좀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 계시면요. 영상 하단부에 여러분들 이렇게 설명란 보시면 더보기 누를 수 있는 링크가 있거든요. 영상 하단 더보기 버튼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런 창이 나올 거예요. 자, 보셨을 때 이 아래쪽 내용에 문자 상담 링크 클릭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 파란 색깔 링크를 클릭하시면 우리 여러분들 핸드폰 모바일에서 자동적으로 제 번호가 입력된 이런 문자 메시지 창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 문자 메시지 딱 보시면 제가 이렇게 문의 내용은 미리 적어놨습니다. 문의 내용 땡땡 미리 적어놨는데 우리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종목과 관련된 타점이 필요하시다면 종목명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고, 저는 세력들의 신호 검색식이 궁금해요 하시는 분들은요, 신호라고 우리 여러분들의 각각의 니즈에 맞는 문의 내용을 자유롭게 남기셔서 보내주시면 될 것 같아요.